수험생 강진호 화산심법을 전수받다. 제이 화 첫 수련의 시작. 이른 새벽 화산파 산문을 깨우는 북소리가 요란하게 울렸다. 쿵, 쿵, 쿵. 낡은 숙소에 누워있던 진호는 화들짝 눈을 떴다. 전날의 기억이 거짓말 같았지만 주변 풍경은 여전히 변함이 없었다. 나무 기둥, 거친 이불, 허공에 어렴풋이 떠있는 창까지.
첫 수련 개시 알림. 임무 화산 내공심법 기초단계 습득. 시간 제한 칠 일.
진호는 숨을 삼켰다.
아, 진짜 꿈이 아니구나.
문이 벌컥 열리며 어제 본 청년이 고함을 질렀다.
야, 신입! 얼른 안 나오고 뭐해? 오늘부터 지옥을 보게 될 거다!
끌리듯 따라 나선 진호의 눈앞에 펼쳐진 풍경은 장관이었다. 안개 낀 산봉우리 사이 수십 명의 제자들이 도복 차림으로 넓은 마당에 줄지어 서 있었다. 모두 또래 혹은 조금 더 나이 많은 청년들이었다.
모두 모였군.
중후한 목소리가 울려 퍼졌다. 백발의 노인이 마당 한가운데 섰다. 그는 화산파의 교두인 듯 위엄이 넘쳤다.
오늘부터 새로 들어온 자도 함께 수련한다.
노인의 시선이 진호를 스쳤다. 순간 전신이 얼어붙는 듯한 압박이 몰려왔다.
너 이름이 무엇이냐?
가, 강진호입니다.
목소리가 떨려 나왔다. 노인은 잠시 그를 응시하더니 고개를 끄덕였다.
좋다. 이름이 무엇이든 이곳에 들어온 순간 넌 화산의 제자다. 수련에 목숨을 걸어라. 그렇지 않으면 살아남지 못한다.
첫 수련은 마석 들기였다. 마당 구석에는 거대한 바위 같은 돌이 수십 개 놓여 있었다. 제자들은 그 돌을 안고 산길을 오르내려야 했다.
이게 첫날부터 무슨 군대도 아니고.
진호는 중얼거렸지만 주위 제자들은 이미 돌을 짊어지고 달리기 시작했다. 그들의 기합 소리가 산허리를 울렸다. 진호도 어쩔 수 없이 돌을 안았다. 순간 허리가 끊어질 듯 무거운 압박이 몰려왔다.
그?
그는 비틀거리며 쓰러질 뻔했다. 그때 눈앞에 창이 번쩍였다.
특수효과 발동. 귀환자의 체력 보정. 현재 상태 체력 마이너스 십오, 인내력 플러스 삼.
부정? 뭐야, 게임처럼 수치가 뜨네?
진호는 이를 악물었다. 다른 제자들이 한 번, 두 번 오르내리는 동안 그는 헉헉대며 겨우 산허리를 넘었다. 그런데 그 순간 이 다시 일 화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 구독하시고 알람 설정하시면 다음 화를 이어서 보실 수 있습니다.